나 위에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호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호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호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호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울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을 주신 주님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천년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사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귀한 말씀으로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오십, 죄송합니다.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이백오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찬송가 이백육십구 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구 장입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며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금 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강도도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라 주 예수 믿으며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금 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말씀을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이 아침에도 오늘 하루도 나의 한 발 한 발 마지막 하루 끝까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읊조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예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도들의 마음에 확신과 말씀으로 인한 영의 양식으로 말미암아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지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내 안에 모든 더러워진 생각들이 말씀으로 씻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장자인 나는 말씀만 대하면 신바람이 납니다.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가장 즐겁습니다. 나는 말씀 읽을 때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속죄하게 하신 하나님 레위기서입니다. 같이 말씀을 다섯 번 읽어보겠습니다. 하가다 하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생명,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서 말씀입니다. 레위기는 원래 히브리 명칭으로는 와이크라, 그리고 그가 불렀다가 이제 원래 명칭인데, 루이티콘, 레위의 속, 레위 족속에 속한이란 의미로 칠십 인역에서 제목이 붙어서 우리는 레위기라고 합니다. 레위기에는 성막을 세우고 시내산을 떠나기까지 약 오십 일 사이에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리고 광야길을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 전에 성막을 만드신 내용이 출애굽기에 나오고 말씀을 주신 내용이 출애굽기에 나오는데, 그 성막을 만들고 말씀을 주시고 광야길을 떠나기 전 그 사이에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돌판에 기록한 말씀이 무언가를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게 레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서는 범죄한 사람이 어떻게 제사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가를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인간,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고 언약하셨는데, 그 언약이 어떻게 눈에 보여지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출애굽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셨다면, 레위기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근거가 뭔가, 아, 바로 어, 그 하나님의 구원의 근거가 뭐고, 또 구원받은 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레위기서에서 보여줍니다. 레위기서는 그래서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일을 보여주시고, 또 그리스도가 주인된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깨끗함을 받은 거룩한 자의 삶의 모습을 레위기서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레위기서는 많은 내용이 나오지만 중요한 내용을 나누면 다섯 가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일곱 가지 절기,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사실 이 모든 제사 절기가 중요하지만 제사제도의 핵심은 속죄제입니다. 그리고 절기의 핵심은 속죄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핵심이 속죄제, 속죄일, 속죄의 죄를 통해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을 가르쳐줬고, 속죄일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실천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사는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동이죠. 구약 제사를 드리는 본질적인 의도는 무엇인가? 깨어진 언약 관계를 회복시키는 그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이 절기는 회복된 관계가 어떻게 더 깊어지고 풍성하게 발전시켜 나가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번제는 히브리어로 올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아, 그래서 어, 그 제물의 종류와 상관없이 에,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고 내장을 씻고 나머지를 하나님께 태워 올리는 거죠. 이건 바로 그리스도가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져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만물 주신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감사의 표현으로 미나라는 말은 선물 또는 조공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주로 고운 가루, 기름, 유향, 첫이삭 이것들을 누룩 없이 소금은 반드시 넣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건 감사의 표현으로 자신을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화목제는 하나님과 백성의 일체감을 나타내는 것으로 평화로운 관계를 얻고자 하는 감사 희생, 제물을 들이되 우편 뒷다리, 가슴은 제사장 몫으로, 그래서 함께 반드시 먹도록 하신 제사가 화목제죠. 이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함께 한 몸을 이루고 화평을 이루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는 하타트는 모든 죄를 용서받기 위해 드려지는 제사, 속죄물, 죄의 대가로 제물을 바치는 거죠. 그래서 그 제물에 당사자가 머리에 안수하고 죄를 자복하고 제물을 잡음으로써 내 죄가 그 제물에 다 전가되어지고 그 제물이 죽어짐으로써 내 죄가 완전히 사해지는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속죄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완전히 사해지게 될 것을 예표하고 있는 거죠. 속건제는 배상이 필요한 모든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또 범법에 대한 용서를 받기 위해서, 아, 알고 지었건 모르고 지었건 모든 죄에 대해서 제물과 함께 피해액과 피해액의 오분의 일 벌금으로 보상하고, 우리의 모든 죄로 빚어진 피해 보상을 위해 예수님이 드려질 제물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속죄입니다. 이 모든 제사는 속죄를 위한 하나의 방법들이죠. 모든 죄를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그래서 이 제사 제도를 계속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해 가면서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이, 속죄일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모든 죄를 위해. 그래서 제물을 바침으로써 우리 죄값을 다 지불하도록, 너희 생명을 위해 속죄하였나니 죄의 값이 다 지불되어지는 모습. 아, 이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고 의롭고 거룩하게 구별을 하신 거죠. 아, 그래서 이 골, 어, 레위기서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다 짊어지심으로써 우리 죄값을 완전히 지불하심으로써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고 거룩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 그 하나님의 약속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되어질 것을 미리 예표하셨고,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레위기서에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제사의 모든 규례를 그 몸으로 다 완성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언약대로 내 죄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신 분임을 확증해 놓으신 게 레위기서입니다. 이 레위기서는 하나님의 진심, 속마음, 속사를 우리에게 다 드러내 보여주신 거죠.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다 짊어지시고 해결하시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이를 통하여 우리를 그 언약대로 흠없고 점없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분. 그게 아무 대가 없이 되어진 게 아니고 자기 생명을 쏟아내셔서 우리를 그의 형상으로 만드시는 나의 아버지이심을 보여주시는 말씀이 레위기서입니다. 마치 부모의, 엄마의 피를 통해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것처럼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거듭나서 그 한없는 사랑과 희생을 통해 아이가 자란 것처럼 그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희생을 통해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속마음이 잘 보여지는 게 레위기서입니다.
이 레위기서 제사제도는 나를 위해 얼마나 하나님이 애쓰시고 수고하시는가. 우리는 사실 그리스도 때문에 이 제사제도를 지금은 하나도 안 드립니다. 그러나 만일 지금도 매일 이 레위기 기록된 대로 제사를 드리고 매일 규례를 행하고 상번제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음식을 구별하고 그 모든 걸 구별한다면 얼마나 수고롭겠습니까? 이 모든 수고로움을 주님이 지금도 매일 감당하시면서 나를 날마다 자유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자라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속마음을 우리는 레위기서를 통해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레위기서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 마음이 되어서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 날마다 감격과 감사와 그 속죄함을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여러분 안에 왕노릇하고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소망과 기쁨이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이 레위기서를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속마음을 다 보여주시고 얼마나 수고하시고 애쓰시고 힘쓰시는가, 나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밝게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 섬세한 손길을 날마다 마음에 확신하고 그 은혜가 헛되지 않아서 날마다 감사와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이번 어, 오늘은 레위기서를 읽는 날입니다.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일어나서 힘차게 선포하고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시작. 온 땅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전파하자. 예수님의 평강과 감사로 마음을 주장하라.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라. 속죄하게 하신 하나님, 주야로 말씀을 읊조리자. 나도 전도왕이다. 아멘. 찬양 이백칠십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자 예수는 나의 피난처, 예수는 나의.